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자, 오늘도 재밌는 주제에 대해서 방송을 할 건데요. 예전에 제가 촬영한 영상 중에요, 보험을 가입하면 이 보험은 무조건 손해냐, 거기에 대해서 영상 촬영한 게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댓글이 아마 수백 개 달렸을 겁니다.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은요, 앞에 그 영상 한번 꼭 보시고요. 거기 영상에서 이렇게 질문 남겨주신 거를 이제 종합해서 제가 오늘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들이 있었는가요?
예, 오늘 참 재밌는 주제인데요.
네네.
우리나라가 특히 사람들이 좀 많이 보험을 가입하는 편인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많은 보험들이 과연 진짜로 필요할까?
네.
정말 필요한 보험은 뭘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얻고 싶습니다.
자, 저한테 물어보면요, 물론 이거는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직업에 따라서 어떤 보험을 가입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환경에 일하냐에 따라서 또 어떤 보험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족력이 얼마나 있냐, 거기에 따라서 질병 관련된 보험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위험한 취미생활을 하고 어떤 위험한 일을 하고, 그리고 내 평소에 운전 습관은 어떻고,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각가지 이제 다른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보험 설계사들이 짜주는 딱 틀에 맞춰서 그 보험을 딱 가입을 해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필수적으로 저한테 물어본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이 보험은 있어야 된다 라는 특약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실비. 실비는 당연히 처음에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운전자 보험 있어야 됩니다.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면 운전자 보험 무조건 있어야 돼요. 특히 운전에 대해서도 형사처벌이 강력해진 이상은 운전자 보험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특약. 이 특약도 무조건 있어야 되는 특약인 거죠. 그래서 저한테 고르라면요, 이 세 개, 첫 번째 운전자 보험, 그리고 두 번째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비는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는 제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보험, 이걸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네, 좀 개인적인 거 물어봐도 됩니까?
네네.
예. 그러면은 한 달에 보험료 혹시 얼마 정도 내시는가요?
저는요, 그 한 달에 저희가 제 혼자 기준으로 한 달에 보장성을 가입해요. 저는 생명보험은 없고요, 손해보험만 있는데 보장성을 가입하고 있고, 한 달에 대략 35만 원에서 한 40만 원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여기에는 우리 아파트에 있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입해 놓은 화재보험 10,000원짜리, 네, 이것도 있고요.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인데, 사실 제 보장 기준으로 보면요, 저는 만약에 제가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다 라고 한다면 한 12억 정도가 나와요.
음.
그리고 그냥 상해로 사망했다 라고 해도 한 10억 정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후유장해가 발생했다, 100% 후유장해 발생했다면 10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10% 후유장애를 발생했다라고 하면 1억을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암진단도 1억 이상 가입돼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던 운전자 보험도 형사합의금 3천만 원짜리 예전 보험도 있고, 지금 새로 나온 1억짜리 보험금, 그 두 개가 또 중복으로 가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운전자 보험 형사합의금 지원도 1억 3천까지 돼 있고, 뭐 웬만한 보험은 저는 다 있어요.
음,
아, 그리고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 운전자 보험 중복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전 거 3천만 원짜리 갖고 있으면요, 해지할 필요 없이 지금 새로 가입하면 또 가입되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형사합의금 지원이 1억 3천 여기까지 들어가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대신 자동차 뭐 자부치라고 해서 자동차 부상 위로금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는 또 중복으로 안 돼요.
이게 업계 한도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이게 참 재밌는 주제인 게 예전에 이제 보상과배상 TV에서 이런 주제의 영상이 있었죠. 필요한 보험은 두세 개면 충분하다.
네네,
그리고 어떤 분 사례였는데 월납 보험료가 4만 원밖에 안 됐는데 4만 원만 이제 내고 계셨던 거죠.
네네,
근데 이 사고 당하시고 이제 8억을 받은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이 조회수가 지금 보니까 거의 뭐 40만 회 이렇게 참 보험 주제가 이렇게 나오기 힘든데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영상 보면 이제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조금 요약해서 한번 설명 주시면.
자, 아까 제가 말했던 이 특약 세 가지는요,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특약이고요. 자, 이게 제가 실제 사례를 설명드린 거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됐냐면 교통사고 발생했어요.
네.
교통사고 발생했는데 머리 뇌출혈로 인해서 편마비가 되신 분이거든요. 편마비가 됐다라는 거는 간병인이 계속적으로 안 도와주면요, 생활이 안 돼요. 보호자가 항상 간병을 하든지 아니면 매달 간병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분 같은 경우에 간병인이 한 달에 얼마 정도 나가는지 아세요? 한 420만 원 정도 나갑니다. 매달 간병비가요.
음,
네, 최소 300만 원은 넘게 나가요. 자, 그러면은 1년 만에 몇 천만 원이 나가는데 이 보험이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바로 이 보험이 뭐냐면요, 고도후유장애 보험금입니다. 아까 제가 말했듯이 저 같은 경우에는 상해로 사망 시 8억을 받을 수 있다, 10억을 받을 수 있다라고 했지만은 무조건 장애가 남으면 이게 10억이든 이걸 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50% 이상 장애가 남았을 때 뭐 2천만 원씩 10회 지급하겠다 라는 이런 특약, 그리고 뭐 80% 이상 장애가 남았을 때 2억을 지급한다 라는 이 보험 특약은요, 보험료가 엄청 싸요. 보험료가 실제로 1,000원, 2,000원 밖에 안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특약들이 많이 모여 있어 봐야 3, 4만 원 밖에 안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큰 위험에 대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 거다. 진짜 내가 생계가 어려워지거나 이 사고로 인해서 모든 가족이 위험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에 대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데, 대신 보험료가 얼마 안 하기 때문에 항상 이 보험 특약은 체크하라는 거예요. 뭐냐? 아까 제가 말했던 특약 세 가지 말고요. 예를 들어서 고도 후유장애라고 있습니다. 50% 이상 장애가 발생했거나 80% 이상 장애가 발생했을 때 고액으로 나가는 담보, 1억, 2억, 3억, 4억 이런 식으로.
그 담보들은 보험료 싸다. 그래서 그 싼 보험료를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 특약으로 무조건 추가를 시켜라. 특약을 시킬 때 항상 이걸 요구하셔야 됩니다. 금액은 최대한 잡아달라 라고 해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한도도 이제 다 들어가는 게 저는 적절하다고 봅니다.
네, 그럼 종합해 보면은 처음에 말씀하신 이제 실비보험, 그리고 운전자 보험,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그리고 이제 고도후유장해 특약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보험료를 보면요, 이 사망보험금이라든지 암진단비 특약 이런 게 보통 보험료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 사망보험금이나 이 암진단 특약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시는가요?
네. 전 사실 그래요. 사망진단금, 그러니까 사망보험금, 그리고 암진단 특약. 자, 예를 들어서 50세 때 가입을 했어요. 60세 때 가입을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예를 들어서 암진단이 80세 넘어서 90세 넘어서 걸릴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네.
그러면은 앞으로 내가 최대 위험성 있는 나이에요, 이 나이는. 그래서 이 나이 때 가입하는 거는 사실 저는 반대는 안 합니다. 왜냐? 어차피 그리고 이 나이 때는 가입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보험료가 엄청 비싸요.
음, 네.
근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내용은요. 자, 20대, 30대가 암진단금 3천만 원을 가입한다 쳐요. 아니면 5천만 원을 가입한다 쳐요. 그러면은 이 5천만 원에 대한 암진단금을 가입하려면요, 보험료가 5만 원, 6만 원 정도 나갑니다. 이제 지금부터 매달 내는 거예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30대가 물론 40대 안 걸릴 수도 있죠. 50대 안 걸릴 수도 있고요. 근데 평균 60대 안 걸린다고 쳐요. 지금 30대가요. 자, 그러면 30년 뒤에 암이 진단이 되는 거예요. 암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지금 3천만 원이 30년 뒤에는 돈의 가치가 얼마가 돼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단편적으로 예를 설명드리면요. 지금 우리나라 일용 근로자 임금이 300만 원입니다. 근데 10년 전만 하더라도 150만 원이었어요.
음,
네. 자, 10년 전에 3천만 원하고 지금 3천만 원 같아요? 당연히 안 같죠. 30년 뒤에 보통은 우리가 이 화폐 가치, 물가 상승률을 보통 10년에 2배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면은 30년 뒤면은요, 이 화폐 가치가 어떻게 되냐면 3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자, 10년 뒤에는 화폐 가치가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3천만 원이죠. 10년 뒤에는 1,500만 원이 되겠죠. 20년 뒤에는 750만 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30년 뒤에는 380만 원 돼요. 그러면은 결국은 30년 뒤에 3천만 원이라는 돈은 지금의 380만 원하고 같다는 돈이죠. 자, 380만 원 받으려고 지금 보험료 내겠어요? 안 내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 물론 빨리 걸리면 이득이에요. 자기가 그래서 그 위험성을 따져보라는 거죠.
음,
내가 매달 몇만 원씩 나가는 그 비용하고 내가 과연 10년 이내에 암 진단 걸릴 확률이 있냐 없냐, 그 부분을 따져서 보험료를 책정해야 된다. 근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고도후유장해 특약 이런 것들은요, 다치는 거는 안 정해져 있어요, 기간이.
음, 네.
당장 내일이라도 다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질병은 어느 정도 가족력에 따라서 예측도 가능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질병, 몸 상태에 따라서 10년 뒤에, 20년 뒤에, 30년 뒤에 내가 확률이 있으면은 그 확률에 보험료도 배팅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사망보험금이나 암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많이 넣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이해도 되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아니죠. 네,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사망의 위험성, 그러니까 질병으로 사망할 위험성이 큰 나이대, 지금 기존에 이미 질병을 가지고 있던 분들, 당연히 질병을 가지고 있으면 보험사에서 보험 안 받아주죠. 네, 그래서 결국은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보험금을 무리해서 보험을 가입할 필요 없다. 대신 그 위험성, 그러니까 가족력이라든지 이런 위험성이 있는 나이대에 진입한 분들은 내가 실제로 예를 들어서 한 10년 정도 뒤를 대비해서 가입한다 라고 하면은 현재 내는 보험료의 가치, 그리고 10년 또 이제 10년 뒤에 이 진단금의 가치, 그거를 꼭 따져보고 가입을 하셔라 라는 얘기인 거죠.
음, 네. 참 재밌는 주제인데 끝으로 가니까 조금 묵직하네요.
근데 어렵죠.
<laughs> 예.
어려운데 쉽습니다. 뭐냐면요, 실질적으로 그거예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한 달에 내는 보험료가 얼마면 적당하냐를 따졌을 때요, 저는 솔직히 자기 소득의 5%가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봐요.
음,
이제 월 소득의 5%가 보험료, 그러니까 보장성 보험을 말하는 겁니다. 저축성 보험 말고 보장성 보험을 봤을 때 5%가 넘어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가입을 하되, 그러면 가입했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담보의 확률이 제일 크고, 받았을 때 진짜 위험에 대비할 수 있는 보험.
네네.
사실 그렇지 않아요. 암진단금 2천만 3천만 원 없어도 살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요, 한 가장이 다쳐서 간병 상태가 됐다, 개호인이 필요한 상태가 됐다 라고 하면요, 가정 모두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그때는 몇 억이라는 돈이 필요해요.
음,
대신 보험료는 싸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 보험이란 건 답은 없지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낼 수 있는 보험료 한도 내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넣을 수 있는 담보만 넣자.
음.
저는 솔직히 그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주위에 아마 지금 요새는요, 설계사 없는 분들 없을 겁니다. 주위에 모든 사람 건너뛰면 다 설계사가 있고요. 근데 설계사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 보험사가 딱 판매하는, 딱 정해놓은 담보 그대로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설계사한테 조율을 하세요. 내가 이 담보는 필요하다, 이 담보는 필요 없다. 이 부분을 조율해서 이 담보에서는 보험료를 좀 더 내더라도 담보를 더 높게 해달라. 아니면 이 담보에서는 보험료 줄이고 최대한 담보 낮게 하자. 그래서 효율적인 보험을 자기 몸 상태, 직업, 특히 직업, 그리고 운전 습관, 그리고 음주 습관, 흡연 당연히 중요하죠. 가족력, 거기에 따라서 담보 하나하나를 보세요. 하나하나를 봐서 내가 보험금을 받을 확률이 제일 높고 확률이 작다 하더라도 이거를 받았을 때 진짜 도움이 되겠다라는 담보, 그 담보로만 설계하면은 앞으로 편안하게 그리고 걱정 없이 보험료 납부하면서 보험에 대한 혜택 꼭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이제 이 제가 했던 주제, 이 주제 가지고 의아한 분들도 많을 거예요. 분명히 제 이 영상 보면요, 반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당연히 반박할 수 있죠. 왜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거예요. 모든 사람이 같을 수는 없어요. 모든 사람이 각자 처해진 상황, 그리고 어떤 보험금이 나간다라는 그게 다 다르기 때문에, 위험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보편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근데 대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험이라는 거는요, 진짜 큰 위험에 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큰 위험에 대비하는 방법을 뭔지를 아마 지금 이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